주여, 주의 진리 나를 깨우시고.
성장반이 끝나고 제자반이 빨리 시작되기를 기다리다가 제자반 3기 모집 광고를 듣고 바로 신청을 했습니다. 성장반을 같이 했던 집사님과도 같이 하자고 권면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반이 막상 시작된다고 하니 덜컥 겁도 나고 과연 내가 시간을 내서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반을 못하겠다고 목사님께 말씀드려야지 심각하게 고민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제자반은 결국 시작되었습니다. 일단 시작되니 뜨겁고 엄청난 은혜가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았습니다. 물론 제자반 모임 시간이 코로나와 육아 등 여러 가지 상황으로 밤 9시 30분이라는 늦은 시간에 모이게 되었고 24주라는 긴 시간을 모이는 것이 부담이라 끝까지 함께 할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을 고려하여 특별히 온라인으로 모였기에 한 주 한 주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모임 중에 참 많은 감사의 제목이 생겼습니다. 첫 번째는 오프라인 모임을 할 수 없었지만 온라인 줌으로 진행되어 무사히 수료할 수 있었던 것이 저에게는 가장 큰 은혜였습니다. 누구보다 남편과 아이들이 많이 응원해주고 또 시간을 잊지 않도록 매번 챙겨주니 더 감사했습니다. 두 번째는 모임 중에 감사했던 것은 2주에 한 번 목사님, 집사님들과 함께 삶을 나누고 성경 말씀을 배우며 불평하는 일보다 이런 일까지 감사하네 할 정도로 감사가 늘었다는 점입니다. 특히 집사님들의 은혜 받은 것들을 들으며 도전도 받고 좀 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귀하고 설레는 시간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개인적으로 목자로 섬겨달라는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기로 했지만 처음 해보는 리더에 대한 부담감이 엄청 컸습니다. 목자로 세워지고 곧바로 제자반이 함께 시작되었는데 제자반을 통해 훈련되어지고 말씀에 가까이 하게 되고 또 기도하게 되면서 목원들을 사랑할 수 있게 되었고 품을 수 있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네 번째는 저는 장애아를 키우면서 나도 힘든 사람이니까 누군가에게 섬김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고 나는 할 수 없는 사람이야 라는 생각이 컸습니다. 그런 저를 리더로 세워주셔서 힘들긴 했어도 목원들을 섬길 수 있고 또 사랑할 수 있고 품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했고 무엇보다 목원들을 위한 중보기도의 열매가 맺게 되었을 때는 그때의 그 기쁨 또한 알게 된 것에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한 주의 묵상을 하면서 행복과 기쁨보다 슬프고 힘든 감정을 크게 느끼던 제가 예수님을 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행복한 건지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아는 것뿐만 아니라 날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기에 더 행복합니다. 여섯 번째는 제자반이 진행되는 가운데 예은이가 갑자기 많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으로 인한 잦은 소화불량이 있었고 경련과 발작들, 그 원인을 알기까지 한 달 이상이 걸렸습니다. 처음 겪어보는 일들이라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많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제자반을 내려놓지 않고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기도하며 이 또한 받아들이고 힘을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2년 정도 기다려야 될 병원 진료와 상담 치료 모든 것들이 중보기도로 빨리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예은이는 현재는 치료를 잘 받으며 호전되어 가고 있습니다. 단시간에 치료가 되진 않겠지만 그 시간들을 통해 예은이의 마음을 더 들여다볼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성장의 시간이 될 것에 감사합니다. 일곱 번째는 저는 모태신앙이지만 구원 확신에 관해 물어보면 은혜 받았을 때는 구원의 확신이 있었고 은혜가 바닥나면 대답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힘든 일이 생기면 어김없이 흔들렸습니다. 주변에 만나는 친구들을 통해 끊임없이 말씀을 묵상하며 사는 삶이 어떤 것인지 듣게 하셨고 보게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그 친구가 부럽구나였지만 어느 순간 말씀과 함께하는 삶이 다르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 친구들은 믿음에 있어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자반을 마치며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성경 통독을 해야겠구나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성경 말씀 읽는 것이 부끄럽지만 저에게는 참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 번 시도했지만 언제나 중도에 포기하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올해만큼은 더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올해 안에 못할 수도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말씀을 읽으려고 합니다. 말씀을 알아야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고 그 말씀대로 살 수 있으니까요. 한 번의 뜨거운 은혜도 좋지만 날마다 삶 속에 함께 하시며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알게 허락하시는 은혜가 제게는 얼마나 더 좋은 건지 또 소중한 건지 알게 되어 감사했고 또 평생 그 하나님을 예배하며 변함없이 믿음으로 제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주의 진리 나를 깨우시고.